아니면 저는 가끔 스테비아 뿌려 먹어요. 에리스리톨이 포함된 스테비아가 있거든요. 근데 에리스리톨은 혈당을 올려요. 그래서 에리스리톨이 들어가 있지 않는 100% 스테비아를 구매하셔야 합니다. 물론 제가 주말에는 되게 예쁘게 먹거든요. 근데
저의 아침 식사입니다. 공복 유산소 하고 나서 먹는데 요거 단호박, 탄수화물, 단백질, 그리고 식이섬유 야채 2가지, 그리고 불포화지방산, 땅콩버터예요. 맛있겠죠? 맛있게 먹겠습니다. 끄덕끄덕.
저는 다이어트를 한 지 진짜 진짜 오래됐어요. 그래서 다른 분들보다 식단을 되게 오래 지켜오는 편이고 평상시에 밀가루나 튀김 같은 건 먹지 않아요. 다이어트 음식을 굉장히 많이 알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종종 브이로그를 올릴 테니까 참고해서 좋아하는 음식을 하나씩 늘려가시는 거를 추천드려요. 일단 단호박은 쪄서 먹으면 좋지만 전 시간이 없어서 호박 속을 파내고 그렇게 하기가 어려워서 인터넷으로 한 팩씩 되어 있는 호박을 사 먹고, 그 다음 소고기는 홍두깨살이나 설도 같은 부위를 먹는데 좀 질기거든요. 그래서 최대한 덜 익혀요. 거의 막 이렇게 착착 데쳐가지고 먹는 정도. 풀은 종류가 여러 개가 있지만 개인적으로는 루꼴라나 케일을 좋아합니다. 루꼴라를 먹으면 약간 염소가 된 기분이에요. 맛있다. 그리고 컬리플라워. 이것도 저는 코스트코에서 냉동 야채를 사고 나는 방법을 써요. 여러분이 이렇게 드시다가 맛이 없다, 간이 안 돼 있다 하시는 분들은 소스를 활용하시면 좋은데, 하인즈 케찹인데 no sugar 케찹을 드시거나 아니면 저는 가끔 스테비아 뿌려 먹어요. 스테비아는 비당질 감미료거든요. 그래서 드셔도 돼요. 스테비아 토마토 같은 것도 드셔도 되고, 가끔 스테비아를 단호박에 솔솔 뿌려 먹는데 문제는 스테비아 고를 때 꿀팁이 있어요. 에리스리톨이 포함된 스테비아가 있거든요. 근데 에리스리톨은 혈당을 올려요. 그래서 에리스리톨이 들어가 있지 않는 100% 스테비아를 구매하셔야 합니다. 보통 직구가 많아요. 이렇게 뿌리면 단호박이 원래도 단데도 더 달아서 마탕 맛이 나죠. 짜잔, 여기 뿌렸어요. 맛있어. 제가 이번에 찍은 식단 브이로그는 진짜 맨날 맨날 틈틈이 시간 내서 찍은 거니까 꼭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제가 너무 평상시에 진짜 바쁘게 살아서 제 하루 일과를 말씀드리면 포크? 공복 유산소를 타고 근무를 하다가 다시 1차 운동하고 밥을 먹고 근무를 하다가 중간에 유튜브 촬영하고 유산소 타면서 유튜브 영상 편집하고 댓글 남겨드리고 저녁엔 또 댓글 관리하거나 온라인 클래스 하고 그러다 보니까 밥을 막 시간에 들어서 챙겨 먹지 못해요. 그래서 탄수화물, 단백질, 식이섬유 초간단 식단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제가 주말에는 되게 예쁘게 먹거든요. 근데 평일에는 이렇게 그냥 대충 먹어요. 사실 저 닭가슴살도 안 데펴 먹어요, 여러분. 볼 때마다 사람들이 놀라는데 좀 데펴 먹으면 빨리 못 먹어가지고 배고파서 싫어요. 그래서
저의 아침 식사입니다. 공복 유산소 하고 나서 먹는데 요거 단호박, 탄수화물, 단백질, 그리고 식이섬유 야채 2가지, 그리고 불포화지방산 땅콩버터예요. 맛있겠죠? 맛있게 먹겠습니다. 끄덕끄덕.
안녕하세요, 은비입니다. 잘하죠, 혼자. <laughs> 옆에는 제 남동생이. <laughs> 그래서 오늘은 저의 주말 일상을 브이로그로 담아보려고 하고요. 하루 동안 남동생에게 부탁해서 남동생이 저를 왔다 갔다 태워주기로 했습니다. 제가 운전면허는 있는데 운전을 못해서. <laughs> 강남에 있는 글래드 호텔로 루프탑 클래스를 하러 가고요. 그래서 오늘 하루 일상을 약간 다이어터의 일상, 트레이너의 일상을 좀 재미있게 담아보겠습니다. 저는 이제 클래스 시작하기 전에 일찍 도착해서 스벅에 왔어요. 주말 아침 아메리카노 행복. 그래서 아메리카노를 먹으면서 살짝 기다렸다가 티칭 플랜을 한 번 더 확인하고 그 다음에 이제 수업을 할 예정입니다. 오늘은 밴드를 활용한 수업이라서 혹시나 밴드 안 가져오셨을까봐 제가 밴드를 여분으로 4개나 챙겨왔어요. 그럼 이제 견과류랑 아메리카노 먹어볼게요. 동생은 쿠키를 먹고 있습니다. 견과류 먹는 누나와 쿠키 먹는 동생. 다이어터와 비다이어터. 맛있겠다. 맛있냐?
맛있어.
<laughs> 가세요. 약간 별론데? 어떻게 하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올 익숙해졌어. 클래스도 잘 마치고 밥을 먹으러 갑니다. 저는 다이어트를 계속하고 있고 동생은 다이어트를 태어나서 해본 적이 없는데 둘이 같이 먹을 수 있는 식당을 샐러드를 먹으러 왔는데요. 제가 강남이나 신논현 아니면 <laughs> 이게 보면은 자주 가는 피그 인 더 가든에 가보려고 하고요. 어떤 토핑은 빼면 좋은지 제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아주 타이트한 식단으로. 여기에 보면은 플레이트는 다이어트 안 하는 사람이 먹으면 좋은 거야. 만약에 다이어트를 한다면 보울 메뉴에서 고르면 돼요. 이 중에서 먹으면 별론 거는 저 크루통. 남동생의 음식은 와, <laughs> 진짜 완전 다르다. 마늘빵에 돼지고기에 버섯에 돼지 세트.
돼지 세트.
제가 고른 것은 짜잔! 여기 보면은 단호박, 그다음에 닭가슴살, 파프리카, 방울토마토, 빵은 뺄 거고요. 넣어줄게. <laughs> 브로콜리. 안 먹는 거 동생한테 양보.
양호.
자, 너 먹어. 상냥한 누나. 제가 먹어볼게요. 극한 직업 은비 남동생. 맛있다. 대박. 핏블리님입니다. 성공하셨네요. 네, 여기도 있어요. 이거 1위. 대단하다. 비트코인 1억 간다. 1억을 잃는 걸까 버는 걸까? <laughs> 원래 제가 그냥 닭가슴살 봉지채 먹고 안 데펴 먹고 이러거든요. 근데 보여주려고 그릇에 담아 먹는 것조차 너무 힘들어요. 여기 보시겠어요? 오늘의 식단은 아까 고구마는 먹었고 틸라피아랑 청경채랑 방토예요. 제가 틸라피아를 진짜 많이 먹는데 대회 준비하면서 생닭에 질렸어요. 틸라피아를 굉장히 많이 먹고 있고 방토랑 청경채는 찌거나 조리할 필요가 없어서 생선 중에서도 흰살 생선은 지방이 적어서 진짜 강추해요. 그리고 식단이 비쌀 수 있지만 저도 가끔 손 떨릴 때 있거든요. 손 떨릴 때 있는데 그럴 때는 치킨 값이 얼마인지 생각해보시고 치킨 먹고 싶은 날 참고 그 돈으로 식단을 구매해보세요. 세상에 맛있는 다이어트 음식이 정말 많아서 여러분이 좀만 노력해보시면 다이어트를 맛있게 할 수 있어요. 정말 식단 자꾸 입이 터진다. 그러면은 맛있는 다이어트 간식을 드세요. 저 지금 여기 엄청 많아요. 보여줄까요? 이렇게 살빼로 같은 통밀 과자나 프로틴바, 이주라 통밀 요거트 비스켓 이거나 이렇게. 저는 진짜 다이어트 음식 엄청 많이 갖고 있어요. 다이어트 시리얼? 제가 입이 언제 터질지 모르기 때문에 항상 쫀득이, 다이어트를 위한 쫀득이 항상 구비해놔서 여러분들도 이렇게 다이어트 음식을 구비해 두시고 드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저는 닭가슴살 그리고 탄수화물은 없어요. 아까 단호박 먹어가지고.
중간 끼니로 샐러드를 먹을 건데요. 제가 시간이 없어서 단호박을 뜯어서 넣고 소세지를 뜯어서 넣으면 샐러드 <laughs> 완성. 제가 지난번에 시켜먹고 남았던 샐러드 풀이 있었는데 거기다가 넣어서 <laughs> 진짜 현실 식단이죠. 단호박 그리고 이거 뭐지? 닭가슴살 소세지. 저는 개인적으로 인메이트를 좋아해요. 엄청 싸고 쿠팡에서 사면은 22개 22,000원인가? 밖에 안 하고, 그리고 여러 가지 야채류.